이 호텔에서 정말 너무 잘 먹고 잘 쉬고 가고 있습니다. 사장이 한국인이라고 하는데요. 한국 사람은 무조건 라면이 공짜입니다. 그리고 커피하며 스낵바가 다 공짜라서 아침을 아주 맛있게 먹고, 호텔 내부 시설도 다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 진짜. 하루 더 쉬고 싶을 정도로.
정말로 오늘 나오기 싫었는데,
진짜 너무 깨끗하고. 저거 일로 가야 돼. 아, 여기 여기.
아니,
아, 진짜 강추 강추.
정말로 강추입니다. 예. 모든 한국 사람은 레온 올 일 있으면 여기서 자야 된다.
바로 여기서. <laughs> 아니, 그리고 위치도 너무 좋아.
너 위치도 여기서
내용성당 바로 50m도 안 돼.
50m가 아니고 10m만 딱 돌면 이렇게 내용성당이 있습니다. <laughs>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예.
그리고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가성비 좋고. 진짜 나오기 싫더라.
진짜 나오기 싫다 정말. 나도 <laughs> 정말로 가기 싫었어.
그냥 하루 더 쉬고 싶더라 진짜.
<laughs>
아이고 힘들어. 또 아침부터 또 라면을 또 먹고 와가지고.
아, 성당.
<laughs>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성당을 벌써 몇 번째 보는 거야. 숙소가 가깝게 있으니까 그냥 나오면 성당이야.
아, 그러니까. 와, 볼 때마다 웅장하네.
웅장해. 어제 저녁 때도 멋있었고, 날씨가 상당히 제법 쌀쌀합니다. 한 6도 정도?
근데 어제보다 따뜻하다.
그래?
어제 우리 나와서 완전 손 실었잖아. 오늘 좀 늦게 나와서 그런가?
그렇지, 그렇지. 늦게 나왔지. 어제는 6시 반 정도에 나왔고. 여기가 정문인가 봐. 이게 또 시내에 빠져나가려면 이게 또 오래 걸리더라고. 들어오는 만큼 또 나가야 돼.
그렇겠지.
이렇게 여기 도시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좁은 골목들을 지나가서 이제 서서히 큰 길을 오면
아침부터 배부르다. 야, 여기 바에도 표시가 돼 있다.
역대급으로 배부른 아침. <laughs> 그리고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 솔직히. 우리가 좀 간단하게 먹었어야 되는데.
네, 라면 먹고 좀 저녁 간단하게 먹었어야 되는데 또 비싼 데를 가서 그냥 우리가 배고플 때 거기 오리엔탈 레스토랑 앞을 지나가지 말았어야 돼.
근데 그러니까 중국집을 그래.
우리가 그때 배고팠을 때 그니까 저거 먹어야겠다.
이제 그러니까 갑자기 이걸 먹어야 된다. <laughs> 근데 말라가 아줌마가 추천해준 레스토랑 가서 간단하게 먹고 그냥 편안하게 쉬었어야 되는데 배도 부르고 그동안
그냥 대충 가까운 데서 그냥 먹고 쉬었으면. 그러니까 지금 이거 며칠째 20일 걸은 거 다 원상복귀 됐어.
원상복귀 됐어. <laughs>
이 돼지들 가지고 들어간 거 아니야? 또 우리 포르투 가면 또 먹을 거지. 이게 그러니까 사람이 보상 심리가 있어.
그래,
내가 이만큼 걸었고 힘들게 이랬으니까는 먹어도 막 그 라면 같은 거 진짜 라면 못 먹어.
먹어도 된다는.
<laughs> 지금 평생 먹을 라면 지금 다 먹고 있어. 1년에 라면 진짜 한 3개월에 하나 먹을 거 바꿨네. 다 먹고 이제.
벌써 몇 개 먹었어? 한 열 몇 개 먹었을걸?
또 언제 우리가 굶주릴지 모른다나.
그래,
강박관념에 뭐 과일이면 막 빵이면 막 이제 빵도 이거 엄청 살쪄. 막 켜켜이 크로와상이 버터 바른 거.
생존 본능이야, 그러니까.
또 성당인데?
아, 이거 뭐, 그러니까 큰, 이게 옛날에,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건 작은 성당이네. 얘네가 로마 제국 그 지배하에 있을 때 엄청 번성했었대.
이거 두고 있어봐. 살살.
아유, 늦게 출발하니까요. 벌써 다 까미노 페레그리노스가 다 없어져가지고.
야, 절로 가자. 페레그리노가 이게 출근하는 시간은 같이 걸어가면 안 되는데, 저기가 정문이네. 선생님도 출근하고, 애들도 들어가고, 학교 건물입니다. 건물들이 뭐 다 너무 화려하고 훌륭한 것 같아.
호텔이야, 호텔.
아, 호텔?
호텔.
Yeah, yeah.
Right.
Wow.
<laughs>
Right?
야, buen camino. <laughs>
Oh, did you? Oh, good.
Yeah.
Oh, we just stayed in a private room. Yeah.
Ah, yeah.
Just a tiny little room. Yeah. How about you guys?
Yeah. I stayed
Okay. Yeah.
yeah.
It's nice, isn't it?
Nice.
<laughs> Your own bathroom. <laughs>
I wanna stay one more night.
Yeah.
1 week.
아, 규모가 엄청나게 큰 슈퍼입니다. 치약을 좀 사려고 들렸습니다. 화장실에 좀 가고.
Yeah.
아, 이거 이제 big city입니다. 아주. 도시를 빠져나오는데 1시간 반이 걸렸네. 아. 자, 이제 풍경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렇게 산악지역으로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평지 걸을 때는 좋았는데 여기서 두 갈래 길로 나눠지니까 우리는 여기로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지.
You see Yala?
이게 산 마틴 델 카미노.
There's also the option yeah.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지.
There's also the option yeah.
그러니까 노스길로 가야 돼. 노스길로.
산악 지역으로 들어오니까 이게 이제 오르막 내리막 해서 마치 우리나라 그 시골 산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형태로 좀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같은 거리여도 좀 시간이 좀 늦어질 것 같습니다. 서쪽으로 올수록 기온이 떨어져요. 그래서 체감 기온이 점점 좀 차가워져 가지고 지금도 언덕길을 오르다 보니까 땀이 조금씩 나는데 기본적으로 기온은 좀 차갑습니다. 벌써 언덕을 몇 개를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 속도가 나지 않고 있어요.
안전한 집이네. 저 집에 완전 안전해. 저거 허물일이 없어.
그렇지. 그때 그 여자애가 교회 지붕에 짓고 산다 그랬잖아. 쟤도 봐, 쟤. 이 도로를 따라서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시끄럽고 보행하기가 아주 좋지가 않아요. 294km. 아이고, 정말 지리지리합니다, 여기가. 아유, 옆에 도로가 계속 같이 가니까 역대 최악의 길인 것 같아.
아니, 부르고스 다음으로.
부르고스보다는 나?
근데 부르고스 들어가는 길.
그렇지.
그 길보단 낫지.
그렇지. 그리고 너무 땡빛이야. <laughs>
나 땡볕은 괜찮은데 시끄러운 게 제일 싫어.
그지?
저기 마을 가서 좀 앉았다 가자.
그래. 가서 커피도 한잔하고.
아니, 바도 닫잖아.
아니, 저기 그 순례길 가는 바는 열더라고. 근데 많이 있나 모르겠어. 이쪽은 좀 약간 다른 것 같아, 좀 뭔가.
그게 아까 그 조그만 마을 정도에 바 하나 열었어야 되는데 사실은 그런 게 없으니까 그 간이로 뭐 하나 짓고 화장실도 간이 화장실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수세식이야, 그래도?
화장실은 깨끗하던데
다행이네. 문이 안 잠긴다며.
문이 안 잠겨.
<laughs>
가지고 그거 문 안 잠기니까 너가 나 좀 지켜달라고 그랬거든. 그래서 알았대.
가버렸어.
나와보니까 걔는 남자 화장실에 들어갔더라고. 나오고.
여기가 고속도로 휴게소야. 아까 운전하는 사람들은.
맛있는데?
그러니까.
와. 와.
이게 뭐야?
이거 공짜로 주는 거야.
아, 진짜로?
응.
왜?
이거 두 개 시켰더니 이거 그냥 자동으로 갖다 주던데. 3.60이야 이게.
싸네. 너무 싼데?
언제 싸지?
<laughs> 아, 맥주 너무 맛있는데?
3.60이면 얼마야?
나무 꽃이 특이하네. 이거 우리 그 저기 아카시아 꽃인데 하얀색에서 빨간색으로.
자, 오늘 묵게 될 숙소는 이렇게 한 방에 침대가 4개가 있는 곳에서 잠을 잡니다. 제가 갖고 다니는 침낭을 이렇게 되고, 그리고 내가 다니는 짐은 이렇게
아이고,
두 덩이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모든 옷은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용품 이렇게 약하고 뭐 이런 것들은 다 요 가방에 넣고, 그래서 제가 다니는 가방은 두 덩이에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배낭에다가 이렇게 순서대로 해서 그대로 쑥 넣으면 팩이 되게끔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침낭은 집사람 거는 C2 서밋이라고 해서 엄청 가볍습니다. 이렇게 요거 이렇게 놓고 다니고, 이제 양말은 뭐 인진지 양말 요거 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 세면도구는 이렇게 밑에다 놓고 다 같이 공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요걸 가지고 왔는데, 요거 우리 이빨 닦을 때 항상 이렇게 놓고 쓰고 있습니다. 간단한데도 이거를 짊어지면 무거워요. 이게 지금 48리터인데 거의 꽉 찹니다. 잡다한 것들이 많아서, 여기 또 안에 이제 라면 몇 개 항상 라면 들어가 있고, 오늘은 12유로인데 시트까지 줘가지고 엄청 싸게 잘 묵어갈 것 같습니다. 방향제도 있고, <laughs> 괜찮네 여기. <laughs> 일단 냄새가 너무 좋네. 우리 와이프는 2층 침대를 이렇게, 그리고 칸막이가 있으면 입구 없구가 이게 아주 심리적으로 <laughs> 엄청 큰 차이를 줍니다. 짐을 다 위로 올리고,
자기야,
오늘은 또 어떤 사람들하고 같이 잘지, 좀 코 좀 안 고는 사람만 만나면 좋을 것 같은데, 아유, 코를 들을 골아가지고.
자기 콜 걸면서
아니, 나는 코 안 골지. 와인을 많이 주면 조금 골더라고. 저녁 때 와인을 얼마큼 주느냐에 따라 달려.
손 빨리 하자.
그래.
바빠. 오면 빨리 해야 되지.
<laughs> 그렇지.
No, it's okay. You first. You first.
Tomorrow is here.
<laughs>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이렇네요. To you. <laughs> 오.
야.
어. <laughs> 오. 지금이 9시인데. <laughs> 우와. 아, 오늘 아침 <laughs> 여기가 생각보다 가족적이고 아직 그 시골 어디 외갓집에 온 느낌. 잠도 잘 잤지?
참 괜찮았어. 아니 나중에 이거 난방도 다 해주고.
잠도 푸근하. 난방도 해주고 그래서 너무 따뜻하게, 너무 잘 잤고 분위기도 너무 난 좋았어.
따뜻하게.
뭐 깨끗한 건 아니지만
아, 그 정도 깨끗하지.
그렇지. 이 정도면 방도 3명 있었고 기억에 남는 알베르게 이에리.
이거 깨끗해. 아니야, 깨끗해, 여기. 어.
<laughs>
주인 아줌마가 너무 에너지가 넘치고 친절하고 대단해.
아주 에너지가 넘치시고 대단하시고, 혼자 다 애티브.
애 키우면서 여기 알베 운영하고
원래는 우리가 여기를 예약하고 싶었는데 예약을 못하고.
애 학교 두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근데 난 여기보다 개인적으로 좋았던 것 같아.
응? 여기는 좋아 보이지 더.
좋아 보이진 하지만 저기처럼 <laughs> 재밌진 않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음식도 맛있었고
음식도 맛있었고 사람이 좋더라고. 아유, 이렇게 이렇게 하루하루 흘러가네.
하루하루 간신히 가시죠.
<laughs>
아이고.